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아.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매일 기다려요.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기다려요. 예수님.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하나님이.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기다려 기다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예수님 다시 오실 날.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하늘 멋진 천국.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예수님과 더더
나의 구원자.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하나님이 더더더더 기쁘시게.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기다려 기다려 준비해 준비해 충성해 충성해.
구원자 예수님을 믿어요.
기다려 준비해 준비해 충성해 충성해 결심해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십자가 열쇠로 묶인 죄를 훅 풀어주셨죠. 십자가 열쇠로 갇힌 마음 훅 풀어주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십자가 열쇠로 묶인 죄를 훅 풀어주셨죠. 십자가 열쇠로 갇힌 마음 훅 풀어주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예수님, 예수님, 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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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예수님, 예수님, 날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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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영원히 찬양해. 영원히 찬양해.
우리 친구들 샬롬! 한 주간도 잘 지냈죠? 오늘도 목사님이 설교를 들어감에 앞서 친구들에게, 친구들에게 보여줄 그림이 있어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멋진 왕관과 화려한 옷을 입고 왕의 의자에 앉아 있는 걸 보니까 이 사람은 뭐예요? 이 사람은 왕이 틀림없어 보여요. 근데 친구들, 왕은, 왕은 어떻게 살아갈까요? 왕은 어떻게 살아갈까? 이렇게 멋진 왕관을 쓰고 그리고 좋은 옷을 입고 있겠지요. 그리고 화려한 궁전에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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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안하게 그리고 행복하게 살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맛있는 음식도 먹을 수 있을 거고, 그리고 높은 곳에 있는 왕의 의자에 앉아서 무엇이든지 명령하면 그 명령에 다 순종할 거라고요. 모두가 왕의 말을 따르고 왕을 섬길 거라고요. 왜 그래요? 그 사람은 바로 왕이니까요. 왕의 말이니까, 왕의 명령이니까 듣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정말 왕으로 산다는 거 정말 정말 행복하고 멋질 것 같아요. 그렇죠, 친구들? 그럼 이번에는 여러분이 왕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와, 내가 왕이야. 사람들이 왕관을 벗고 왕의 의자에서 내려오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할 거예요?
왕이 사는 궁전에서 내려와서 아주 평범한 집에서 살자고 하면 우리 친구들의 마음은 어떨 것 같나요? 화려한 옷도 입을 수 없고 좋은 음식도 먹을 수 없고, 그리고 명령을 내리기만 하던 사람이 명령하면 지켜야 하는데, 정말 여러분들은 왕의 자리에서 내려와 살고 싶을까요? 아니면 계속 왕의 자리에 앉아서 왕처럼, 왕처럼 살고 싶나요? 목사님이라면, 목사님이라면 왕의 자리에서 왕처럼 살고 싶을 거예요. 왜요? 내 말이면 모든 것이 다 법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먹고 싶은 것, 입고 싶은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친구들, 온 세상을 다스리는 가장 높은 왕이 왕의 자리를 버렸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가장 위대한 하늘의 왕이 그 자리를 떠나서 아주 낮고 낮은 이 땅에 내려오셨대요. 우리 친구들, 그분은 누구실까요? 우리 친구들, 그분은 누구실까요? 그래요. 바로 예수님, 예수님이에요. 그럼 가장 높고 위대한 이 왕이신 예수님이 왜, 왜 세상에 내려오신 걸까요? 왜 세상에 오신 걸까요? 그 답이요, 바로 성경에 있대요. 우리 친구들, 우리 한번 성경 속으로 떠나가 볼까요? 우리 한번 성경 속에 계신 예수님을 만나러 볼까요? 만나러 떠나가 볼까요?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우리 다 같이 성경 속으로 출발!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목사님을 따라서 한번 천천히 읽어볼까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친구들, 목사님 하나 한번 해볼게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임마누엘이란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에요. 이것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이죠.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신 거예요. 오늘은 사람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 함께 알아보아요. 나사렛 마을에 사는 요셉은 마리아와 결혼하기로 약속했어요. 하지만 요셉에게 큰 고민이 생겼죠. 마리아가 아직 요셉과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아기를 가졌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이에요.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다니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떻게 하지? 요셉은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다가 잠이 들었죠. 그날 밤, 그날 밤 요셉의 꿈속에 천사가 나타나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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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운 이야기를 요셉에게 해주었어요. 요셉, 요셉, 마리아와 결혼하기로 약속한 일을 걱정하지 마세요. 마리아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기를 가진 거예요. 아기가 태어나면 이름을 예수라고 지으세요. 그 이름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천사는 이 모든 일이 오래전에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말해주었죠. 천사는요, 이 모든 일이 오래전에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말해주었어요. 예수님에게는 또 다른 이름이 있었어요. 오래전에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고 말씀했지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인 임마누엘은 무슨 뜻일까요? 무슨 뜻일까요? 네, 바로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이 세상에 오셨어요. 예수님은 바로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시라고요. 요셉은 천사의 이야기를 통해 마리아가 가진 이 아기가 누구인지 알게 되었죠. 그 아기는 온 세상을 구원하실 구원자 예수님이셨어요. 잠에서 깨어난 요셉은 아무런 걱정 없이 마리아와 결혼을 했어요. 그러고는 아기가 태어날 때까지 잘 돌봐주었죠. 마침내 마리아가 아기를 낳자 요셉은 이 아기의 이름을 뭐라고 지어줬을까요? 요셉은 아기의 이름을 뭐라고 지어줬을까요? 그래요. 천사가 말해준 것처럼 예수라고 지었어요. 이렇게 예수님이 이 세상에 태어났을 때 아버지는 요셉, 어머니는 마리아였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성경의 약속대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 되셨어요. 예수님이 어떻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 되신 걸까요? 네, 바로 요셉이 바로 다윗의 자손이고 다윗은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이에요. 요셉의 아버지의 아버지, 또 그 아버지의 아버지, 이렇게 점점 점점 올라가면 바로 다윗 왕이에요. 그리고 다윗의 아버지의 아버지, 또 그 아버지로 점점 점점 올라가면 결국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라고요.
하나님은 오래전에 성경을 통해 이 세상을 구원할 구원자가 다윗의 자손으로 태어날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 다윗의 자손인 요셉의 아들로 이 세상에 태어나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하나뿐인 아들이 누구신가요? 네, 바로 예수님이세요. 그런데 예수님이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사람으로 이 세상에 오신 거예요. 또한 예수님은 사람의 모습으로 오셔서 밥도 먹고 잠도 자고 이야기도 나누며 사람들과 함께 해주셨지요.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이신 이 예수님을 눈으로 볼 수 있었죠. 우리 친구들, 친구들은 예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오신 하나님이심을 믿나요? 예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오신 하나님이심을 정말 믿나요? 예수님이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음을 정말 믿나요? 네, 예수님은요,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신 하나님이시라고요. 하지만 우리 주위에는요, 아직도 이것을 잘 모르는 사람이 정말 많아요. 우리 주변에 모르는 친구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는 멋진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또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고 전하며 살아가는 멋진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목사님과 함께 한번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아 나팔을 만들어 입에 대고 함께 외쳐볼게요. 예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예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잘했어요. 예수님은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오신 하나님이심을 우린 믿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신 것 또한 우리가 믿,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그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며 하나님 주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아직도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주변에 이 사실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라고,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다라고 전해주는 멋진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나는 믿음, 소망, 사랑, 사랑이야. 사랑이란 재밌는 만들기 해볼까요? 자, 오늘은 이과 하나님이 이 세상에 오셨어요. 이거랑 스티커 이거 찾아봤나요? 네. 자, 그럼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오늘은 접었다 폈다 하는 그런 카드예요. 이렇게 위에 뜯어주고 이거를 가운데 있는 것을 펴서 이렇게 펴서 우리 친구들 여기 요렇게 보세요. 요거를 요렇게 이렇게 접어주면 짜잔! 요렇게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하는 이런 카드가 돼요. 다 만들었나요? 어려운 친구는 옆에 엄마한테 도와주세요 하고 얘기해주세요. 자, 만들었으면 정말 오늘 재밌고 귀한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잘 들어보세요. 오? 이곳은 무엇이에요? 맞아요. 빛이에요. 빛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빛으로 표현했어요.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사람으로 이 세상에 오셨대요. 그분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펴볼까요? 하나, 둘, 셋, 짜잔! 예수님이에요. 이렇게 펴면 예수님이 나와요. 맞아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이 세상에 사람으로 오신 분. 하나, 둘, 셋, 짜잔! 맞아요. 예수님이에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어? 누구랑? 나랑 함께 계신대요. 우리 옆에 스티커 있죠? 스티커에서 어, 사랑이는 여자니까 여자를 붙여줘야지.
나와 함께 하신대요. 어? 나는 예수님이랑 함께 하니까 너무 즐겁고 행복해. 우리 친구들도 그렇나요? 사랑이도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옆에 펜 준비해서 나는 예수님이랑 함께 하니까 너무너무 즐겁고 행복해요 하고 스마일 예쁘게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렸나요? 그린 친구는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외쳐봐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나만 같이 함께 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어? 옆에 스티커 또 있죠? 이걸 떼서 바로 친구예요. 나만 함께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옆에 예수님 옆에 있는 손 있죠? 같이 붙여주고. 맞아요. 너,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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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맞아요. 친구들과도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에요. 와, 이 친구도 예수님이 함께 하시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행복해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내 마음이 즐겁고 행복해요. 친구 얼굴에게도 얼굴에도 스마일 하고 그려주세요. 우와, 예수님이 함께 하니까 너도 즐겁구나. 그래요. 이렇게 그린 친구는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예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야. 다시 폈다. 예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야. 알겠나요, 우리 친구들? 그래요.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인 것을 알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나님인 걸 모르는 친구들이 많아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예수님이 하나님인 것을 모르는 친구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멋진 친구가 될 수 있겠나요? 그래요. 오늘 배운 것을 꼭 멋지게 전하는 멋진 유치부 친구들이 되도록 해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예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와, 잘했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만들기 해봐요. 사랑이는 이만 갈 거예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